현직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가치관에 맞지 않은 내용을 가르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남녀의 절대적인 평등을 기준으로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평등을 교육해야 하는 부분이나 더 나아가서 동성애에 대한 존중, 동물과 인간의 동등함을 표현하는 동물권 등을 가르쳐야 하는 부분에 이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에는 지나치지 않는 선에서 슬쩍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만 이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교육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사회 교과의 내용 중에 특별하게 성경과 다른 부분이 없어서 그나마 다행으로 여기다가 걸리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바로 구석기 시대에 대한 부분인데요. 역사를 가르치던 도중 구석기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보았을 때 존재한 역사가 아니기에 머뭇거렸을 때가 있습니다. 교과의 내용이기에 가르치기는 했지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가르쳐야 할지 궁금합니다. 참 좋은 질문이잖아요. 여기 이제 이거 아마 이게 갈등이 많이 생길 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현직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옛날에는 교사가 참 좋았는데요. 요즘은 교사 참 힘들어요. 교사도 안 쉽습니다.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가치관에 맞지 않는 내용을 가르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성경적인 가치관과 충돌 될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가 학창 시절에도 이제 학교 가르치는 내용하고 성경하고 너무너무 다른 걸 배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 갈등을 겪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기독교 학교에서도 대학교에도 기독교 대학 쪽에서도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절대적인 말씀으로 믿고 있는데 자유주의 신학에 물든 교수들은 와서 성경을 계속 뭐 한 학기 내내 성경 비판 얘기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막아가지고 혼란과 갈등 겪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학생들을 초등학생을 가르치면서 가치관에 맞지 않는 내용을 가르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진화론 같은 거 가르칠 때는 너무 당황하게 되고 이게 참 그러잖아요. 이게 그 진화론 이게 안 맞는데 이걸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이제 이런 학설이 있다고 가르쳤는데 이제 가르치면서 이제 갈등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참 이분이 아주 답을 참 잘했는데 읽어보겠습니다. 특히 요즘에 남녀의 절대적 평등을 기준으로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적인 평등을 교육해가는 부분이나 더 나아가서 동성애에 대한 존중, 동물과 인간의 동등함을 표현하는 동물권 등을 가르쳐야 하는 부분에서 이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는 지나치지 않는 선에서 슬쩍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만, 여기 슬쩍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만, 맞죠? 자신이 없는 부분은 슬쩍 넘어갈 때가 있다. 솔직한 마음입니다. 우리도 가만 학교에서 우리 보면은 선생님이 교과 과정 다 가르치는 그런 경우는 거의 좀 드물고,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가르치고, 그 다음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슬쩍슬쩍 넘어가고, 너희 알아서 공부하라 하면서 몽땅 가르쳐주면 좋은데, 학교 생활에서도 거의 몽땅 다 가르쳐주지 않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강조하고 중요하지 않은 건 슬쩍 넘어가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지나치지 않은 선에서 슬쩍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만, 그렇죠. 중요한 걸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이것도 지혜에 속합니다. 중요한 걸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슬쩍 넘어간다. 이런 일이 학창시절에도 항상 있어 왔습니다. 항상. 여기에 좀 지혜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시험 칠 때도요. 초등학교 지금 시험 치는지 모르겠는데 요즘 초등학교 시험 안 치죠? 치는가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이제 시험 칠 때도 범위를 딱 정해주고 줘서 이제 이런 부분이 나오는 건 빼놓고 시험 범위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또 요거 띄워놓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나온다 하면요, 애들이 주로 그쪽 공부할 거 아니에요. 그죠? 범위 정해주는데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나오는데 뭐 동성애 부분도 나오고 이제 뭐 동물권 얘기 나오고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나오는데 시험이 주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나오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나온대, 범위를 딱 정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공부해 줄 때 여기를 집중적으로 여기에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여기를 슬쩍 넘어가고, 아, 이것도 지혜로운 방법에 속하잖아요. 이분이 이제 슬쩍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교수 재량이잖아요. 선생님 재량입니다. 그래서 가치관에 따라서 중요한 부분을 아주 크게 강조하고 중요하지 않은 거 대충 넘어가고, 이것이 애들 머릿속에 들어가면 안 좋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지나치지 않는 선에서 슬쩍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아마 우리가 교사라도 우리가 거듭난 크리스찬으로서 교과 과정을 딱 받았을 때, 야, 이게 틀림없이 이건 진짜 애들에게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면 문제가 된다. 교과서는 있는데, 그럴 경우는요, 다른 거 충분히 얘기하고 그 다음 넘어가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보통 시험 치다 그러면 애들이 집중적으로 공부하니까 시험 범위에서는 빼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슬쩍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도 좀 지혜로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녀의 절대적인 평등을 기준으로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적인 평등을 교육해야 하는 부분이나 이제 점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아담 안에 살면서 사람들 마음이 이제 왜곡이 돼가지고 점점 모든 것이 다 구부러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남자와 여자의 분명한 구별이 있는데 구별을 전부 다 모호하게 지금 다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동성애에 대한 존중, 참 큰일입니다. 성경엔 동성애가 얼마나 큰 죄인지가 죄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동성애를 존중해야 된다고. 존중과 동물과 인간이 어떻게 동등합니까? 동등함을 표현하는 동물권 등을 가르쳐야 하는 부분에서도 이질감을 느끼게 됩니다. 반려동물이라고. 진짜 놀라운 말입니다. 이게 정말 충격스러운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이질감을 느끼게 된다. 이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동물들을 아주 이렇게 정말 생명을 아주 존중해야 귀하게 여기게 되는 것은 맞지만은 인간과 같은 레벨에 갖다 놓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 보면 막 개를 막 무조건 걷어차고 막 무조건 괴롭히고 이렇게 하는데 그건 또 그것도 안 맞습니다. 합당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의인은 육축의 생명을 돌아본다고 했습니다. 그 내용 아시죠? 한번 찾아봅시다. 그래도 잠언 12장 10절. 의인은 그 육축의 생명을 돌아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의인은 그 육축의 생명을 돌아본다. 하나님 만든 생명이니까 귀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맞고, 이스라엘은 양이나 짐승 죽일 때도 최대한 고통을 안 느끼게 하면서 죽입니다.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그래서 이게 무엇보다도 사회 교과의 내용 중에 특별하게 성경과 다른 부분은 없어서 그나마 다행으로 여기다가 걸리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바로 구석기에 대한 부분인데요. 역사를 가르치던 도중 구석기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보았을 때 존재한 역사가 아니기에 머뭇거렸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뭐 구석기, 신석기 이런 시대는 원래 없었습니다. 이거 잠깐 볼까요? 여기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진화론 계통도를 보면은 물질이 이제 아메바 같은 원생 생명체가 되고, 그래서 원생, 해면, 강장, 편형, 유형, 윤형, 환형, 저체, 절지, 무악, 급히, 전항, 척색, 척추에서 어류, 양수리, 파충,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람이 나왔을 때 이제 이렇게 돼서 사람이 나왔다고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사람이 됐을 때 물질, 시간, 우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오랜 세월을 걸쳐서 서서히 서서히 해가지고 이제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인간은 짐승에서 진화되어 왔으니까 머리가 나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인에서 신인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신생대 3기, 4기 넘어가면서 이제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설계를 했을 때 이 구석기, 신석기 이렇게 이런 것을 만든 사람이 영국 사람이 만들었는데요. 이런 시대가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우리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은 과거에는 머리가 나빴을 테니까 처음에는 구석기, 타제석기, 이제 돌을 탁탁 깨트렸을 것이다. 타제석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머리가 또 지능이 발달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마제석기, 돌을 갈았었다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경 창세기 4장 보면은 노아 홍수전에 벌써 각양 동철로 날카로운 기계 만들었다 그랬죠? 벌써 노아 홍수전에 동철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타제석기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마제석기 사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이 이제 문명권을 이탈해서 저 구석으로 들어가면은 사용할 게 없으면 돌도 깨트려 쓰고 돌도 갈아 쓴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가 따로 있었는 것이 아닌데 진화론에 근거해서 이제 이런 것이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이런 시대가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니거든요. 지금도 사람이 코너에 몰려가지고 산속으로 도망가게 되면 쓸 데가 없으면요, 지금도 돌 갈아 쓰는 민족들도 얼마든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시대가 뭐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닌데 뭐 그런 시대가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되니까 이런 걸 가르쳐야 되니까 머무르 때가 있다 그 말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교과의 내용이기에 가르치긴 했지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 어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자세로 가르쳐야 할지 궁금합니다.
자, 우리가 어떤 걸 가르칠 때 내용을 좀 더 정확히 알고 있으면은요, 그게 이제 학설에 불과하다는 걸 잘 설명해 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리스도인 교사는 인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인격이. 저도 이렇게 쭉 돌이켜 봤을 때 뭐가 제일 학창시절에 제일 기억이 남냐 하면 공부 가르쳐준 내용은 별로 기억이 안 나요. 뭐가 기억나냐면 빵 하나 준 거. 선생님이 오라 해가지고 빵 하나 준 거. 그리고 참 머리에 써다 준 거 주고 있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때 뭐 가르쳐준 내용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별로 기억나는 것 별로 없고, 그리고 이제 정말 기억 남는 것은 내게 따뜻한 말을 해준 것들, 그리고 정말 나를 정말 이렇게 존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대해준 것들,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기억에 납니다. 그래서 사람 영혼이 이제 움직여지는 것은 우리 속에 영혼이 움직여져야 영혼이 움직이는 거니까. 그래서 그 가르치는 내용 중에서도 별로 중요하지 않다 싶은 것은 넘어가고, 정말 그 내용 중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은요, 일단 그런 학설이 있다고 넘어가고, 중요한 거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가르쳐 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보다도 교과를 가르칠 때 기도를 충분히 하고 가르치면요, 주님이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지혜도 따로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내가 이걸 가르쳐야 될까, 저것이 저걸 가르쳐야 될까, 이 갈등 생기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틀림없이 주님을 경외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지혜가 있고 제3의 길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한 군데만 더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7장입니다. 7장 15절. 7장 15절에 내가 내 헛된 날에 이 모든 일을 본즉 자기의 의로운 중에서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 중에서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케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며 우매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느냐. 너는 이것을 잡으며 저것을 놓지 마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이렇게 하면 지나치게 악인 되고, 이렇게 하면 지나치게 의인 되고, 이 교과 과정을 안 가르치면 문제가 되고, 가르쳐도 문제가 되고, 이럴 경우 애매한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자, 애매한 상황이 생기는데 너는 이것을 잡으며 저것을 놓지 마는 게 좋으니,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게 양쪽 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생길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제3의 길이 있습니다. 제3의 길. 하나님께서 주시는 제3의 길이 있는데, 그래서 인생이 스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가르침 속에서도 잘 피해갈 수 있고, 가르침 속에서도 그 인간의 그 지혜 상황을 뛰어넘어서 아주 주님께서 그 제3의 길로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내게 정말 이렇게 지혜 주시라고 도와주시라고 기도하면 주님이 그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사람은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주님의 지혜라는 게 있는 겁니다. 한 군데만 더 보시겠습니다. 잠언 3장, 잠언 2장입니다. 2장 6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해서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주님이 그때그때마다 적절한 지혜를 주셔서 요리조리 피하게 나가게끔 이렇게 만들어 가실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도 해가 되지 않도록, 또 내 양심에도 꺼리끼지 않도록 그런 길을 주님께서 잘 만들어서 우리가 그릇된 것을 강조해서 가르쳐서 그것이 애들 머릿속에 싹 들어가게 만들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교사 되는 것이 상당히 위험한 직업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왜? 전혀 얼토당토하는 것을 애들 마음속에 넣어주면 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뭐 다른 직업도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교사라는 직업도 특별히 나이가 어린 애들은 어린 애들일수록 양심이 아주 민감하고 밝기 때문에 뭐 하나가 들어가면 여기 빠져나가기가 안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르치는 데 있어서 성경과 특별히 위배되는 부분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최대한 양심에 꺼리끼지도 않고 애들에게도 문제가 안 되고 하면서 이제 잘 넘어갈 수 있도록 그건 주님께 지혜 구하면 주님이 그런 지혜를 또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교사 생활하는 분들에게 물어봐서 이럴 때 어떻게 설명해 주면 좋겠느냐 물어봐서 그런데 또 지혜 같은 거 얻고 해서 슬기롭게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질문이 있는데 또 다른 질문은 다른 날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불쌍한 영혼들을 주님 품으로 인도하고 주 안에 굳건하게 세우는데 귀하게 쓰임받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나머지 모든 시간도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